마, 이것이 K 기관단총이다. 반갑습니다. 두꺼비맨 하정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1981년부터 운용되며 주로 특수부대에서 사용되어 오던 한국군 명품 기관단총 K-1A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K-1A의 개발 배경은 1970년대 육군 특전사가 기존 운용하던 M3 기관단총을 대체할 신형 기관단총의 필요성을 제기하며 개발을 요청하여 제작된 총기입니다. 특이한 점이 기관단총으로 분류됨에도 불구하고 5.56, 45mm 나토탄을 사용하는 점으로 인해 K1A의 분류를 돌격소총으로 봐야 하나 기관단총으로 봐야 하나에 대한 토론이 현재에도 이뤄지고 있다고 합니다. 정확히는 .223 레밍턴 KM193탄에 맞춘 강선을 가지고 있지만 2014년 이후 5.56mm K100탄을 사용할 수 있게끔 신규 총열이 수리부속으로 납품되어 대부분 K1A의 총열은 5.56mm 탄에 맞게끔 변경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관단총이냐 돌격소총이냐의 논제에 대해서는 생산처인 S&T 모티브에선 기관단총으로 분류하고 한국군에서도 기관단총으로 분류가 되어 있으니 기관단총으로 봐야 되는 게 맞을까요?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K1A에는 최대 30발의 탄약이 들어가고 연사속도는 분당 700에서 900발 발사된다고 하며 유효 사거리는 250m, 최대 사거리는 2453m나 된다고 합니다. 그 외 특징으로는 가늠쇠에 야광 트리튬이 삽입되어 이론상으로는 야간에도 정조준 사격이 가능하다고 하나 K1A를 실제 사용해본 입장에서 트리튬의 수명이 대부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교체하지 않고 그냥 놔둔 것들이 아주 많아서 정상적인 야간 정조준 사격은 어렵다고 봐야 하고 10인치의 짧은 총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장약이 총열 내에서 완전히 연소하지 못하고 남은 장약이 총구 밖에서 타기 때문에 야간 사격 시엔 총구 화염이 팡팡 터져나오는 광경을 목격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개머리판이 인입식으로 3단계 조절이 가능한데 이 개머리판이 불편하다면 불편하고 편리하다면 편리합니다. 저 같은 경우엔 사격할 때 광대 부서질 위험을 각오하고 2단으로 놓고 사격했는데 이유는 체감상 2단이 더 조준하기 쉽더라고요. 어쨌든 현재 대한민국에서 운용 중인 거의 대부분 특수부대의 주력 운용 총기이자 중량물을 들며 움직임의 효율성이 좋아야 하는 포병, 통신, 전투공병 등의 일부 주특기에서도 사용되는 총기이기도 합니다. 또한 민수용 버전으로도 발매된 적이 있어 미국 시장에 진출한 적이 있는데 발매 초기에는 현 S&T 모티브의 전신인 대우정밀에서 미국에 많은 양의 K1A를 내놓지도 않았고 당시엔 못생긴 외형으로 잘 팔리지 않았지만 현재는 AR-15 계열 총기들이 라이센스 종료로 시장에 많이 풀리게 되어 AR-15와 비슷하지 않은 K1A는 미국 시장에서도 굉장히 희귀하고 레어하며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PBS-11K dot sight 또는 각종 장비 부착을 위해 레일 및 수직 손잡이 등의 개조 또한 가능한데 특전사에 복무하면서 각종 개조 사례를 많이 봤던 기억이 나네요. 대부분 위총몸을 레일 부착이 가능한 것으로 교체한다거나 싸제 장비를 혼용하여 무장하던 특전부사관들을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조 K시리즈 명품 기관단총이자 현재에도 특수부대에서 애용하며 운용 중인 K-1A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았으며 이후 K2, K2C1, DSAR-15PC 등 국군이 사용하고 상용화 예정 중인 다른 무장에 대해서도 준비하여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